참 어제 밤에 또 주일마다 전에 저의 스승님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토요일마다 잠을 못 자겠다. 어, 밤마다 무슨 기도를 하는지 잠을 못 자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어, 저도 어제 밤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뭐가 나를 두렵게 하는가? 뭐 여건이 공간이 안 돼서, 사람이 안 모여서, 뭐 돈이 없어서 그런 것들이 나를 두렵게 하는가? 아니었거든요. 저를 두렵게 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이제는 정말 나 혼자만의 어, 시간이 아니다. 어, 나와 함께하는 자들이 또 나의 에, 인도함을 받고 같이 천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사역자인가? 정말 사람들을 이끌 만한 그런 목자인가? 정말 여호수아의 마음이 이해되는 것 같아요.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고 그렇게 수없이 말씀하셨잖아요. 두려움. 그게 어떤 두려움이었을까? 대적들의 두려움이었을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 나 하나 잘못됨으로 인해서 내가 이끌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임당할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었겠죠. 어, 그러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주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많은 또 인도함을 보여주시기를 어, 매번 기도하는 심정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지난 시간 주님의 죽으심을 보았는데요. 이제 이번 시간은 주님의 영광된 부활을 느낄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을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어제 우리가 어, 정말 어, 집 안에 모여서 어, 우리가 사도행전을 공부했죠. 어, 이름은 정말 빛과 소금 거창하게 지었지만 토요 사명자 과정, 어, 특별한 커리큘럼이 아니라 우리가 사도행전, 디모데서, 디도서, 고린도서 이 교회와 또 사역에 대한 직접적으로 연관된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제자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했습니다. 어, 왜 우리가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냐? 오늘 주제 성구처럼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면 너희들 잘 살아라 이 말이 아니었다는 거죠. 너 잘, 네 몸 하나하나 하나 잘 간수해서 어, 나중에 잘 만나자 라고 얘기하셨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부족하든지 우리가 잘났든지 우리가 뭔가 여건이 안 되든지 간에 주님께서 하신 우리의 마지막 주님의 당부는 뭐냐면 너 네가 받은 그 복음을 남에게 전해라.
너에게 그 사명을 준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고린도서나 이런 사도행전 이런 것들을 왜 배워야 되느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배우지 않으면 우리의 다름질이 향방 없는 것처럼 된다는 거죠. 싸우긴 싸우는데 허공을 치는 것 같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성경 안에서 잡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한번 우리가 쭉 살펴보면서 주님의 이 지상 명령을 주신 배경이 어떻게 되는가 세세하게 부활의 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죠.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큰 지진이 나면서 무덤을 가로막던 큰 돌이 치워졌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도 봤듯이 부활 이후에 많은 성도들의 몸이 살아났다고 했죠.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부활에 우리가 장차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의 예표이다. 지진은 무엇인가요? 지진. 예수님의 재림과 밀접한 자연현상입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에 보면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진다고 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죠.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게 된다. 지진은 예수님의 재림의 가장 큰 예표이다. 삼 절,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우리가 천사의 모습을 봤어요. 번개와 흰 옷이었다는 것. 정결함, 거룩함을 의미하는 눈같이 흰 옷. 어느 정도 우리가 상상이 되죠. 물론 우리가 성경에서는 어, 정말 어느 어떤 걸로 빨아도 그렇게 힐 수가 없을 정도로 흰 옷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또 번개 같은 형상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나요? 저는 이 부분은 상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번개라 하는 것은 우리가 번쩍하고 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와 같은 형상이 무엇일까? 정말 번개처럼 밝음을 의미하는 것일까? 아니면 정말 상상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눈으로, 우리 상상으로는. 어쨌든 그러한 천사가 예수님의 무덤 앞에 있었다는 겁니다. 사 절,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의 무덤 앞을 지키던 천사들이 있었다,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누구, 누구였냐? 첫 번째 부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에 나와 있던 것과 같이 대제사장의 명에 따라서 무덤 앞에 배치된 경비병들이었습니다. 왜 배치가 됐느냐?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의 생전에 삼 일 후에 살아나실 것이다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청해서 경비병들을 배치하게 했다는 거죠.
둘째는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일 절과 같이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였습니다. 천사는 그들 앞에 나와서 부활을 알렸습니다. 육 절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대로였다는 거죠. 성경이 또 한 번 성취가 된 겁니다. 근데 사 절과 같이 지키던 자들, 경비병들은 죽은 사람과 같이 될 정도로 무서워서 떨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 때에도 믿지 않는 자들은 이같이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 절에서 이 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천사는 뭐라고 했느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왜 두려워하느냐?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 아느냐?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너희는 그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의 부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믿는 자에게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기쁨의 날이다. 큰 기쁨의 날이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나-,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여자들은 천사의 말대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과 갈릴리로 먼저 가실 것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 팔 절에서 그녀들은 무서웠어요. 뭐가 무서웠을까요? 천사 그리고 부활, 이런 엄청난 영적인 그런 사실들을 직접 보고 또 느꼈기 때문에 경외감이 든 거죠. 경외감. 또 한편으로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왜? 사랑하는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내 신랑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부활의 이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기 위한 여자들의, 여인들의 발걸음은 날아갈 듯이 가벼웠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발걸음이 돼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는 이런 말이 나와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아름답다는 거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정말 아름다운 가벼운 발에 정말 누구보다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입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또 돼야 하겠습니다. 구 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러 가는 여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평안하냐고 물으셨습니다. 여기서 평안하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대인들의 인사 샬롬이라고 알고 있죠. 히브리어. 이것의 헬라식 표현 카이레테라는 말입니다. 카이레테. 명령형이라고 해요. 명령형. 카이레테는 단순히 소극적인 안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적극적인 기쁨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정말 평안할 수 없는 상황, 예수님의 왕국, 그, 그가 말하셨던 왕국의 건설, 그건 다 고사하고 그를 따르던 자들은 모두가 다 붙잡혀서 죽임당할 위험을 위험에 처한 상황, 제자들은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까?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그런 두려운 상황에서 제자들에게, 여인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 안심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은 게 아니에요. 너 기뻐하고 있냐? 너 지금? 너 기뻐해라. 기뻐해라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라는 거죠. 왜? 우리가 만약 어떤 절망적이고 충격적인 사건을 겪었을 때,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역경을 지나고 있을 때 신앙 안에서 요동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인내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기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기쁨으로? 정말 사람이 죽어나가고 내가 사랑하던 사람이 죽고 다 망했는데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예수님은 괜찮음 정도가 아니라 충만한 수준의 기쁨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런 어디 어떤 상황에서도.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돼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어요. 왜 이렇게 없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기뻐하리로다라고 했어요. 기뻐하리로다. 기뻐할 수가 있냐는 말이죠. 버틸 수는 있는데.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십일 절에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유-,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대제사장들이 경비병들로부터 다 들었어요. 무덤 앞에 천사가 나타난 일, 부활을 전하라고 한 일 다 들었어요. 이걸 듣고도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죽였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 이미 완악해져 버렸어요. 이 일이 사람들에게 퍼져서 동요할 것을 더 두려워했다는 거죠. 사람이 살아나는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래서 경비병들에게 돈을 주면서 이거 발설하면 안 돼? 하고 시신은 도둑 맞은 거야. 제자들이 도 훔쳐간 거야. 이렇게 진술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경비병들은 무사하지 못하겠죠. 빌라도의 명을 받아서 지금 그 시신을 지켰는데 두렵잖아요. 돈을 아무리 받아도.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내가 총독에게 말해줄게. 십사 절에 총독에게 아, 그 사람들 어, 그 뭐라 하지 마십시오. 제자들이 어쩔 수 없었, 없, 없었습니다. 이렇게 변명하도록 하겠죠. 문책당하지 않도록 내가 손 써줄 테니까 입 막아줄 테니까 어, 너희가 어, 그렇게 담대하게 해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작은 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 하나, 경비병들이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유대인들은 믿었겠죠. 근데 그들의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예수님이 이단 괴수로 죽은 줄만 알지 부활하신 메시아로는 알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죠. 십육 절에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 믿지 않으려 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인들로부터 부활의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소식을 전해들은 걸로만은 믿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배웠는데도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건 누구냐? 제자들이면서 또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제자들이 믿지 않았는지 한번 다른 복음서에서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십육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의 십삼 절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십일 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십삼 절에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여기서 믿음 없음과 완악한 것은 뭐냐면 동의, 동의어라는 거예요. 동의어. 완고하고 악한 것과 믿음 없는 것은 동의어라는 겁니다. 믿음 없음이 완악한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 성경적 방법 이런 거 생각 안 한다는 거죠. 내 생각, 아니야, 예수님은 살아나지 않으셨어. 내 방법, 내 생각, 내 이상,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논리가 옳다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기 때문에 믿음 없는 것과 완악한 것은 동의어라는 겁니다. 일상생활에도 적응할 수 있겠죠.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완악해지는 겁니다. 성경의 모든 인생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담겨져 있는데, 간단 명료하게 담겨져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바로 완고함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이십 장 이십오 절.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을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어, 뭐라고 하냐면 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또 믿지를 않았어요. 여인들의 말은 그럴 수도 있죠. 아, 여인들이 뭘 알아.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셨더라면 제자들 아니면 베드로에게 먼저 나타나셨겠지. 이게 뭐 여인들에게 나타나셨겠어? 근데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도, 근데 도마가 뭐라고 했냐면 못자국을, 내 손가락을 못자국에 손을 넣고 옆구리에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으면 안 믿겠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죠? 어떠한 믿음 없음이죠? 내가 경험한 것만 믿겠다는 겁니다. 내가 경험하지 않은 건 믿지 않겠다는 것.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야곱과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경험시켜줄게. 어떻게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는지.
그러나 예수님은 보고 만지는 경험을 하고 믿는 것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고 해요. 그런 경험하고 믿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다. 경험하지 않고도 믿는 것이 대단한 것이라고 이십구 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서 믿지 않았다. 성경적 상담이 뭡니까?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도 어떤 문제에 대해서 말씀으로 상담하면서 믿음을 얘기하면 그런 사람도 있죠. 뭔가 튕겨져 나와. 그 사람의 반응이 뭐냐면 아이고 현실감 없는 얘기하고 있네. 근데 이게 믿, 믿는 자들 속에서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사도들이 충분히 정말 그, 그 마리아가 사람들이 설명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허탄한 듯이 들렸다는 거죠. 네가 말하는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해결책, 우리의 두려움을 해결한 너의 말, 그거 허탄한 것 같아. 현실감이 느껴지지가 않아. 왜냐? 허탄한 것 같은 진리 속에 사실 해답이 있어요. 간단 명료의 해답은. 간단 명료해서 뭐냐면 나를 자유롭게 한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진리를 등지고요, 자기만의 복잡한 생각 속에 빠져서 해답을 찾으러 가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나는 그 생각에 오히려 포로가 됩니다. 자유롭지 않고 더더욱 포로가 돼버린다는 겁니다. 포로. 근데 무엇보다 씁쓸한 게 무엇입니까? 이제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 곁에서 이 제자들이 삼 년간을 보고 배웠다는 거죠. 그러고도 부활을 불신했다는 겁니다. 왜 믿지 못할까요? 왜 우리가 그토록 말씀을 배우고 많이 다짐했음에도 어떤 상황이 닥칠 때마다 번번이 이렇게 믿지 못하고 두려워할까요? 근데 사실은 해답은 간단하게 있어요. 놀라면 안 돼요. 저도 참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놀랐는데 뭐냐면 우리가 아직도 예수님을 그냥 사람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 사람이야. 그냥 예수님은 우리 곁에서 너무나 우리가 친구 친구 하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사람에게 가능한 현실이에요. 다 죽잖아요, 누구나. 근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부활하셨다는 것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믿지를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시지만 완전한 신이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믿음이 떨어질 때마다 뭘 기억해야 되냐? 저는 욥기를 보거든요. 창조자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재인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너무 가까이 계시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온 지구 만물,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이잖아요. 그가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족보가 없어요? 요셉의 아들이고 마리아의 아들 아닙니까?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하지만 그분은 누구냐면 혈통으로 왔지만 아버지도 없어요. 어머니도 없어요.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습니다. 우리가 다 죽어도 이 지구 온 만물이 다 멸망해도 그분은 유일하게 존재하신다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으니라 하셨습니다. 왜냐? 내가 바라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예수님이 과연 하실 수 있을까? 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믿, 믿을까 말까 이 문제다. 예수님은 분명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무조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믿을래? 말래? 선택이라는 겁니다. 십팔 절로 돌아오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십팔 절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셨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자기가 할 일, 구원에 관한 하늘과 땅의 모든 영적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승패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승리하셨나? 사탄이 예수님의 왕국을 무너뜨리면 어떡하지? 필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완전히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구 절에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의 내용을 받는 거죠. 내가 완성해놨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뭡니까? 구원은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모든 민족에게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제자로 삼으라는 겁니다. 너희는 제자로 전하, 삼으면 돼. 복음을 전하면 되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제자로 삼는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청강생을 만든다는 걸까요? 오늘 복음 듣고 내일 가시고 이렇게 하는 걸까요? 아니죠. 가르침을 듣는 자를, 듣는 자를 넘어서 가르침을 따르는 자로 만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겁니다. 이게 뭔가요? 전도이고 시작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행위가 중요한가요? 아니죠. 세례를 받는 자 스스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면서 세상에 대하여 죽고 오직 예수 안에서 살겠다는 진실된 결단이 있어야 온전한 세례입니다. 두 번째, 분부한 모든 예수님의 명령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는 겁니다. 이건 뭡니까? 완성입니다. 교회를 세워서 오직 주신 성경만을 가르치고 그것을 지키게 하는 것. 사도들의 이 노력, 사도행전, 서신서 모든 내용들이 다 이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은 이건데 너희들 왜 그렇게 안 하고 있어? 책망하고. 이겁니다. 다. 사도들의 예수님의 그 복음이.
그래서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할 때 여러 가지 방해와 장애물들이 있겠죠. 당연히 있습니다. 왜냐? 사탄은 이 땅에 예수님의 왕국이 세워져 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 절과 같이 뭐라고 하시냐면 걱정하지 마. 두고 봐라. 볼지어다가 이 말입니다. 두고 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 제자들과 항상 함께 있을 거야. 이 말씀은 늘 믿지 못하고 늘 실패, 시행착오를 겪는 우리에게, 문제 앞에서 막 벌벌벌 두려워 떠는 우리에게, 연약한 우리에게 힘이 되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은 초대교회에서 열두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장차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함께 계실 겁니다. 여기까지 듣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세상과 싸우는 일일까요? 언제까지 내 안에 죄와 씨름하는 걸까요? 씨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죄는 덮어두고, 죄는 놔두고, 이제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시행해야 됩니다.